그렇다면 에이다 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다의 월렛 수 이백만 대 돌파라고 하는데요. 대표님, 에이다의 월렛 수가 이백만 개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이 에이다의 시가총액에는 그렇게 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뭐 비트코인 월렛도 뭐 월렛이 많이 생겼잖아요.
네.
근데 비트코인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거 월렛이 있다고 뭐 가격이 꼭 올라야 그러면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월렛 올라가면 그냥 당연히 비트코인 사고 뭐 그렇지만 뭐 월렛이 꼭 커졌다고 해서 월렛을 세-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조금 담아놓을 수도 있고 뭐 팔 수도 있고 who knows. 근데 이것은 매우 매우 긍정적 사인이에요. 왜냐면 월렛 안에 지금 중요한 것은 칠십이 퍼센트 카르다노 supply가 stake 돼 있어요. stake 되는 그냥 stock buyback에서 똑같아요. 삼성이 우리 주식 지금 시장에 있는 거를 칠십 몇 프로를 우리가 그냥 다시 매입하겠다. Stock buyback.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그 삼십 퍼센트가 이제 주, 주식 시장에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이 매수를 주면 어떻게 하겠어요? 올라가죠. 칠십이 퍼센트가 stake 됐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사람들이 투자 이 장기를 볼 때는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나는 이것을 칠십이 퍼센트 이거 이, 이, 이 가치를 지금 staking하고 있다. 만약에 코인에 관심이 없으면 stake를 누가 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카르다노는 지금 이것도 좋고 이 지금 찰스 호스킨스가 이 layer 투, layer 투는 모든 transaction을 더 빠르게, transaction fee를 더 적게 하려고 하이드라 네트워크를 같이 이제 손잡고 이제 갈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그랬잖아요. Cardano is going to get hammered by an enormous amount of traffic. 우리는 이 트래픽이 어마어마한 트래픽이 와서 하이드라 네트워크가 필요하다. 그래서 미리 미리 그냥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찰스 호스킨스는 어마어마한 스마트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이 읽었거든요, 이 사람한테. 찰스 호스킨스가 없었으면 이더리움 그 developer 있잖아요. 그래서 그분 둘이 못했을 것 같아요. 이분 없었으면. 그래서 이분이 나와서 아, 이더리움 좋지만 카르다노 에이다가 필요하다. 응? 그래서 Proof of Stake는 진짜 너무 필요한 어, 블록체인의 어, 어, 테크놀로지니까 왜냐면 이더리움은 Proof of Work에서 이제 Proof of Stake 가잖아요. 나는 카르다노를 develop해서 진짜 Proof of Stake 훨씬 더 transaction speed가 빠르고 gas price가 엄청 작은 그런 블록체인이 필요해서 이 사람이 카르다노를 만든 거예요. 이 사람의 사실 탓은 딱 하나예요. 너무 시간을 많이 끌었어요. 어? 뭐 좀 몇 년 전에 나왔잖아요, 카르다노. 근데 많이 끌었지만 이 사람은 진짜 prepare하는 게 어마어마해요. 진짜 완벽하게 모든 것을 하려고 좀 시간이 걸렸지만 니네들 이제 봐라, 어떻게 되나. 항상 이렇게 우리한테 경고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는데 많은 분들이 가격을 볼 때는 뭐야, 뭐 폴카닷 올라가고 서, 뭐더라 이 솔라나도 올라가고 지금 음?
네. 솔라나.
비엔비, 바이낸스 코인도 올라가는데 왜 대표님이 좋아하는 카르다노 안 올라가는 거야? 뭐가 something wrong인가 항상 그러지만 저는 아무것도 something wrong 안 해요. 그냥 가만히 지금 쉬고 있는 거예요. 카르다노 에이다는. 근데 쉬고 이제 조금 깨어나면 또 어마어마한 상승장을 또 보여주겠죠.
네, 잠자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는 것이 또 에이아이 특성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대표님, 그렇다면 이 카르다노가 시세가 이 달러 미만 수준을 오래 유지할수록 breakout 그러니까 자산 가격이 갑자기 새로운 영역에 진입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다, 조금 느리게 갈 수 있다라고 본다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 카르다노는 내가 잠깐 보지만 내가 이거는 내가 prepare 안 했지만 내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내가 카르다노가 왜 내가 걱정 안 되냐면요. 카르다노 이, 이때 보십시오. 진짜 내가 지루한 조정을 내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laughs> 여기서 여기 봐요. 여기서 일 불 뭐 그러니까 이게 한 유월 십 일, 유월 십 일부터 여기까지가 뭐예요?
네.
이게 팔월 한 뭐 팔월 초? 이 얼마나 괴로워요. 이, 이, 괴로운데 이제 이게 일 불 이십육 전이잖아요. 근데 이 괴로움에 카르다노 에이다가 선물을 줬어요. 무슨 선물? 삼 불 구 전 선물.
와.
이, 이 기다리면 좀 뭐 한두 달 기다리면 좀 안 돼요, 여러분?
약 두 달간 기다린
예, 근데 이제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을 봐요. 현재 상황은 그래요. 지금 뭐 이 불에서 여, 여기서 시작하세요.
다시
구월 이십오 일, 이제 오늘은 뭐 십일월 초, 또 한 좀 대충 똑같은 시간이네요. 이제 여기서 이제 막 지금 막 발동을 걸려 그러는데 조금 더 조정이 오고 조금 더 조정이 오지만 저는 이 카르다노에 내가 항상 그랬죠. 좀 괴로우면 어떻게 뭐라 그랬죠? 에이다의 무슨 사진을 보라고? 좀 장, 장기, 장기 이렇게.
주, 장기,
그래서 장기를 볼 때는 아, 진짜 마음이 놓이구나.
위클리.
왜냐면 여기서 일, 이, 삼, 사가 있고 저는 여기에 왜 alt 일, alt 이를 넣자면 어쩌면 이 오 차 핑크가 여기에 오고 지금 이게 일, 이, 삼, 사, 오가 이게 일, 일이 여기 오고 삼, 사, 오가 여기가 될 수 있지만 이렇게 지금 놓고 이게 만약 일, 이라면 근데 이 초록색 일이나 오렌지 일이나 올라가는 카운트는 똑같겠죠? 일, 이, 삼, 사, 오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 바라볼 때는 차트가 there's nothing wrong with it. 왜냐면 여기서 일, 이게 큰 일 차면 왜 이게 일 차 가능성이 크냐면 이제 이 차가 좀 커졌잖아요. 커지면 이 이 차가 사이클가 더 크니까 이게 맞다는 사인이에요, 지금. 그리고 아무 여기서 뭐 트렌드 라인을 거도 아무 염려가 없어요. 트렌드 라인을 거도 딱 트렌드 라인이 잘 그려져요, 여기서. 음? 어디 어디가 어디가 something wrong이라서 많은 분들이 흥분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에이다는 특징이 괴로운 조정, 괴로운 조정을 주는 게 우리 에이다의 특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조정만 조금만 참으시면 아까 그때 삼 불 구전처럼 선물을 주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괴로운 조정, 이 조금 힘든 잠자는 시간을 빨리 깨워서 올라가기를 좀 바라보겠습니다.